컨셉을 설명하고 설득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이게 가능하겠어? 지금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일을 하고 있을까? 토스팀에서의 돌파는 사실 내가 만든 서비스의 임팩트를 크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과거에 제가 어떤 조직에서 일을 할 때는 그 조직의 의사결정에 맞춰서 계획에 어긋나지 않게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았거든요. 근데 토스팀에서는 제가 모든 것에 대한 권한을 가진 거, 이 제품에서만큼은 제가 CEO인 거죠. 제가 설계하고 제가 기획하고 제가 만든 저의 의사결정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고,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임팩트를 만들어내고 쉽게 만드는 환경인 것 같아요. 네. 내게 맞는 대출 찾기라는 서비스를 제가 작년에 런칭을 했었는데요. 고객이 간단한 본인의 소득 정보나 직장 정보나 이런 부분들을 입력을 하면 어떤 금리로 어떤 한도까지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정확하게 고객이 한자리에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만든 서비스입니다. 저희가 생필품을 살 때도 최저가를 검색하고 배송 기간은 어떤지 조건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하고 사는데, 대출 같은 경우에는 내 집이나 회사 근처에 있는 몇 군데 지점만 들러보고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 부분이 사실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해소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서비스가 출발한 것 같아요. 서비스를 만들다 보면 사실 굉장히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데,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, 최초에 이루려고 했던 그 문제, 그 문제를 푸는 것에만 집중하고 focus on impact 할 수 있는 것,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서비스를 만들 때 가장 고민했던 거는 물건을 비교해서 사고 싶어서 왔는데 물건 개수가 부족하면 그 서비스가 의미가 없잖아요. 은행 수를 늘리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집중했던 문제인 것 같아요. 정말 많은 은행을 만나러 다녔어요. 예를 들면 막 지방은행도 불사하지 않고 개발자들과 기차를 타고 막 가기도 하고, 그다음에 아주 많은 은행분들이 또 토스에 찾아오시기도 하고, 또 하나에 집중했던 문제는 고객은 딱 한 번 동일한 정보를 입력하고 상품을 비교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 개발자분들은 수없이 많은 <laughs> 밤을 새며 수천 줄, 수만 줄의 코드를 짜는 거죠. 아주 산뜻하고 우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뒤에서는 굉장히 처절한 노력이 있었습니다. 지금 내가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일을 하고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, 사실 지금 이제 내게 맞는 대출 찾기라는 서비스가 압도적으로 시장에서 1위거든요. 그런 소식을 들으면 그간의 어떤 힘듦이 사라지는 <laughs> 느낌이죠. 저희한테는 user centric이라는 아주 큰 제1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지켰을 때 저희 서비스가 얼마나 성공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모든 동료들이 체험을 했고요. 그게 어떻게 보면 모두의 성공 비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금융은 여전히 너무 어려워요. 상품 설명서를 보지만 그게 어떤 얘기인지 이해가 되지 않고, 대출을 갚고 있다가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도 정보가 부족하고 아직 해결해야 될 엄청나게 많은 과제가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토스가 또 뱅크라는 사업에 진출을 하잖아요. 그러면 직접 저희가 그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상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토스팀에서의 돌파는 이게 가능하겠어? 라는 아주 높은 목표를 세우고 그러고는 그거를 아주 부셔버리는 거죠. 그게 토스팀에서 제가 겪고 저의 동료들이 늘 해내고 있는 돌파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네.